그 신부님도 옆에서 있을 때 코가 간지럽거나 뭐 화장실 갑자기 급하거나 이런 적은 없었어요?
있었어.
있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참았어요.
<laughs> 짠! 안녕하세요. 장금입니다. 장금이가 돌아왔습니다. 시즌투 장금이는 새로운 신, 그야말로 새로운 장금이인데요. 저번 시즌과 달라진 점은 본당들을 돌아다니면서 자랑거리들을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그럼 첫 번째로 저희가 방문할 성당은 어디죠?
네, 오늘 방문할 성당은 성내동 성당입니다.
오, 성내동?
성내동 성당만의 자랑거리가 있다고 하거든요.
오, 자랑거리요? 음.
신부님 한번 찾아뵙고 여쭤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어, 근데 성내동은 우선 저희 집이랑 너무 가까워서 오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여기 꽃이 엄청 이쁘고 성당이랑 교육관이 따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오, 성당이 엄청 큰데 제가 지금 들어서 느낀 게 차가 엄청 많아요. 신자분들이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이따가 제가 지금 한복 입고 미사에 들어가도 될지 모르겠는데 신자분들도 같이 만나 뵙겠습니다. 얘들아, 인터뷰 할 수 있어? 인터뷰 해줄 수 있어? 자, 성내동 성당 다닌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 세, 세 살, 아니, 삼 학년 때부터 다녔으니까 삼 년 정도?
얼마나 됐어요?
저는 한 다섯 살 때부터 다녔어요.
지금 몇 살인데요?
지금 아홉 살이에요.
아홉 살. 꽤 많이 다녔네. 우리 성내동 성당만의 자랑거리가 있어요?
어, 복사단이 일단 자랑거리예요.
응? 오, 왜 자랑거리예요?
일단 평소에 애들이 요즘에 학교랑 학원이랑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성당 다니고 할 시간이 없는데 저희 성당은 강한 책임감을 느끼는 복사 친구들이 많아서.
오, 그게 자랑거리다.
네.
<gasps> 오, 또 뭐 자랑거리 있어요? 선생님이 이쁘다.
저희는 음, 뭐 했을 때 맨날 간식을 줘가지고 그게 자랑거리예요.
어, 맛있는 간식이 많이 나와요?
네.
<gasps> 기대된다. 이따 우리, 어, 복사단 이따가 올라가요?
네, 올라가요.
어, 우리 복사단 잘 쓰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자, 신부님 뵈러 들어가 볼게요. 오, 아, 안에 너무 넓고 시원해요. 장금이 너무 시원해서 좋아요. 신부님이 집무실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집무실 찾아가 보겠습니다. 음, 사무실이 있고.
어, 신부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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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네. 아유, 이렇게까지 인사를.
아, 안녕하십니까, 신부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내동 성당의 부주임 신부로 있는 문재현 바오로 신부입니다.
아.
<laughs>
<laughs> 아, 신부님 성내동 성당에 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네, 지금 일 년 육 개월째 네, 살고 있습니다.
오, 일 년 육 개월째.
네.
아, 신부님, 제가 듣기로는 주일학교 교사를 하시다가 신부님이 되셨다고 들었는데, 지금 혹시 성내동 성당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 마음에 드시는지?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베스트죠. <laughs> 네.
약간, 아, 라떼는 말이야 이랬는데 전혀 없- 아, 아주 베스트 교사 선생님들이시네요.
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신부님 소개해 주셨으니까 혹시 성내동 성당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실 수 있는지.
네네. 네, 우리 성내동 성당은요, 아, 제가 부임하고 나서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성령이 내린 성당.
<gasps> 어,
네, 아마 성전에 올라가시면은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네. 어,
네, 성전 위에 비둘기 모양의 성령이 쏟아지듯이 내려오는, 우선 물론 성령이 우리한테 내려오는 형상으로 좀 이미지가 있지만은 비단 그것뿐만이 아니라요.
어,
제가 직접 여기서 살아보니까 우리 교우분들 안에 신앙심이 얼마나 깊고 또 아이들이 얼마나 순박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어.
자랑입니다. 네.
아, 이거 보는 분들은 약간 다 와보고 싶을 것 같아요, 성전에.
네, 얼마든지 오십시오.
어.
<laughs> 초대합니다. 네.
어, 저희 아까 오면서 잠깐 어린이들 만나서 성내동 성당 자랑거리 뭐냐고 물어봤더니 복사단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사실 이 성령이 충만하다는 표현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찾아볼 수 있는데 저는 그 중에 하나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육십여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서른두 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gasps> 절반 이상이나.
네, 근데 사실 복사단은 첫영성체 이후부터 할 수 있으니까 일, 이 학년을 뺀다면 네, 거의 모든 학생이, 어, 복사의 꿈을 키우고 네, 복사단에 입단해서 네, 함께하고 있죠.
네. 네. 어, 거의 모든 학생이, 와. 아, 그러면 이렇게 복사단이 되려면 혹시 어떤 교육을 받나요?
네. 아, 물론입니다.
조건이, 어,
어, 우리 친구들이 복사단이 되기 위해서는 오 주간 평일 미사를 매일 참배해야 되고요.
어, 어.
매주 주일 복음을 쓰고 함께 나눠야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신부님과 수녀님 그리고 선배 복사와 함께하는 전례 교육을 여덟 시간 이수해야 합니다.
아, 아, 그렇게 교육을 듣고도 많은 학생들이 지금 복사단에 있는 거죠.
네. 네.
아, 멋있어요.
네.
<laughs> 왜 이렇게 복사단이 되면 그 이후에는 복사단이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네. 네. 네, 가장 중요하고 최우선 일은 제대에서 신부님을 도와서 예, 미사 성제를 도와주는 일을 하게 되고요.
음,
우리 복사들은 미사와 전례 결코 빠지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중요한 성당 안에 일 년 중에 있는 전례, 성주간, 뭐 성탄뿐만이 아니라요. 성시간에도 매일 매달 나오게 되고요. 교리도 착실하게, 그리고 캠프도 열심히 함께하는 됩니다.
어, 이런 복사단 혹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어, 마침 네, 오늘 <laughs> 열한 시 조중미사 때 우리 복사단 열 명의 아이들이 입단식, 그리고 기존 복사단, 선배 복사단들의 갱신식이 있거든요.
어. 오! 네. 오, 입단식. 아.
한번 그거 같이 보러 가시죠.
오, 네, 너무 좋아요. 갑시다.
네.
<laughs> 어, 그럼 신부님이 말씀하신 대로 복사단 입단식 하는 거 한번 보러 가려고요.
<laughs>
가볼게요. 근데 어디예요? <laughs> 연습 중인가 봐요, 입단식. 벌써부터 신자들이 많아가지고 옆에 가서 슬쩍 들여다볼게요.
그리고 교우들이 지정된 가운데 복사 나오십시오.
연습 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아, 역시 잘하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창피해요. 자꾸 사람들이 한복 왜 입고 있냐고 물어봐요. 근데 신자분들이 엄청 많아서 성전이 가득 찼어요. 복사단 애들 진짜 떨리겠다.
그런데 주님께서 양떼를 몰고 가는 날을
호명하는 친구들은 앞으로 나오십시오.
근데 이렇게 애들 왜 이렇게 키가 커요?
노력하겠습니까?
아, 입단식하고 갱신식 갔는데 애들 엄청 많이 같이 대답하고 이야기하는데 약간 뭉클했어요.
저희가 주님께 하는 은총으로 거룩하고 흠없는 구원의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게 하소서.
애들은 얼마나 떨릴까. 이따 복사단 애들 이야기 한번 들어볼 거거든요. 복사단 돼서 얼마나 좋은지, 진짜 좋은지, 선생님들이 강압적으로 시킨 건 아닌지 한번 물어볼게요. 힘들어요. 이제 미사 다 끝나고 단체 사진 찍는데요. 그래서 구경하러 왔어요. 귀여워요. 나도 귀여울 때가 있었는데. 애들 나와서 사진 찍기 시작했는데 애들 진짜 많아요. 중고등부도 같이 있긴 한데 어, 애들이 저 자꾸 한복 입고 있는 걸로 웅성웅성대요. 입단식이 다 끝났는데 우리 복사단 어린이들 데리고 한번 인터뷰 해볼까 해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저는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이름이에요? 어, 복사단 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저 삼 학년 때부터 쭉.
오, 진짜 오래됐네. 새롭게 들어오는 복사단 어린이들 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싱숭생숭했어요?
네.
이 새로 들어오는 복사단 어린이들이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선배로서.
그냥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말 잘 들었으면 좋겠다.
네.
자, 오늘 새로 복사단 된 거예요?
네.
어, 복사단 왜 하게 됐어요?
그 언니 오빠들이 막 하고 그러니까 저도 하고 싶어요.
저는 주님의 제단 위에서 올라가서 봉사하고 싶었어요.
어, 오, 너무 멋있는 대답이다. <laughs> 아, 오늘 입단식 막 사람들 엄청 많은 데서 막 선물 책도 주시고 했잖아요. 사람들 많은 앞에서 인사도 하고 했는데 기분이 어땠어요?
뭔가 재밌고 옛날에는 천하성찬도 못 받고 빨리 받고 싶었는데 지금 천하성찬 다 받고 복사하니까 뭔가 이제 삼 학년 좀 언니가 된 기분.
음. 아, 언니가 된 기분이요?
찬양성체 때보다 사람이 많아서 살짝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많아서 살짝 부끄럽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고 그랬어요.
어, 어, 눈물도 났어요. 약간 마음 찡했구나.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하니까. 자, 어, 아까 전 친구들 보고 보다 보니까 아주 선배님들 같은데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저는 육 학년 유민호예요.
저는 육 학년 유서진입니다.
저는 육 학년 박하윤 가브리엘라입니다.
완전 대선배들이 오셨는데 우리 아까 어린 친구들 입단하는 거 보니까 어땠어요? 어땠어요?
후배들이 생긴 게 좀 부담스러웠어요.
어, 부담스러워요. 선배로서.
후배들이 생겨서 좋아요.
어, 좋아요.
어, 일단 라떼는 <laughs> 생각이 났어요.
그 신부님도 옆에서 있을 때 코가 간지럽거나 뭐 화장실 갑자기 급하거나 이런 적은 없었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참았어요.
자주 있었는데 <laughs> 그 서서 기도선 하고 있을 때는 안 그러고 앉아 있을 때 살짝 살짝씩.
그러면 우리 이제 갱신식 했잖아요, 오늘. 갱신식 할 기분이 어땠는지.
전에 사 학년 때 갱신식 할 때는 되게 지루하게 느껴졌었는데 <laughs> 요즘은 되게 강론이 더 잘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오, 응. 어, 오,
다시 입단할 때 생각해서 좋았어요.
오,
삼, 사, 오 학년까지 될 때 동안 갱신식 할 때는 뭔가 아, 또 하네. 아, 좀 그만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는데 육 학년 되니까 아, 벌써 육 학년 벌써 초등학교 마지막 갱신식이야 이런 생각 좀 했어요.
오, 어, 울진 않았어요? 아, <laughs> 눈물은 안 났구나. 아, 성내동 성당 촬영을 드디어 마쳤습니다. 아, 복사단 입단식하고 갱신식까지 봤는데 저 어릴 때는 막 시켜서 했던 것 같은데 애들이 다 자발적으로 뭔가 열심히 하고 나서서 하고 하는 게 제가 오히려 애들한테 기운을 막 얻어가고 배워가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재밌는 하루기도 하고 또 되게 벅찬 하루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좀 줄어드는 추세지만 본당마다 또 이렇게 복사단이 많은 본당도 보고 오니까 아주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아이들이 복사단도 열심히 하고 나중에 교사도 해서 이렇게 교구에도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안녕!
어린이들을 축복하시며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신 주님, 우리의 희망인 이 어린이들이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체험하게 하시어 가정과 학교에서 그 사랑을 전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닮아 성령으로 충만하여 날마다 지혜가 자라나게 하시며 주님 안에서 건강을 지키며 밝고 맑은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주소서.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이 세상에서 펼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부어주시고 때때로 마주칠 거친 도전과 역경 앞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며 당당히 마주하게 하소서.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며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주시어 가족과 친구들은 물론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향기를 전할 수 있는 복된 사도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